이건 뭐 병력도법의 범위로 그냥 깔끔하게 싹 쓸어주면 되네요. 퀘스트 경험치 획득! 이소룡에게 항룡 십팔 장. 만검이 약해요. 예, 그러게요. 만검이 약하네. 우리 만검이 좀 공부 좀 더 하고 와야겠네. 무공수련 좀 하고. 음, <laughs> 자, 어쨌든 요런 이벤트가 있었고요. 이제 다른 데 가서 다른 책을 찾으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백마소서풍 같은 것도 얻을 수 있을 상태라서 그런 거 해도 되고, 이제 슬슬 의천도룡기 쪽을 파도 되고, 그 다음에 구양극이랑은 싸웠었고, 음, 뭐가 좋을까? 구양극에 대한 이벤트는 없어요 혹시? 구양극도 뭔가 여자랑 관련된 그런 캐릭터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구양극에 관련된 그런 이벤트 없습니까 혹시? 새로 추가된 뭐 그런 거 있을 것 같은데. 일단 거민 잡았죠. 거민 잡았으니까 됐고, 쭉 가다 아까 말했던 대로 백마소서풍 쪽을 한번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아, 황룡이랑 구양극이랑, 어, 황룡이랑 구양극. 그럼 지금 상태에서 구양극을 데리고, 데리고 황룡한테 가도 됩니까? 아니면은, 아, 만든다면, 아, 만든다면 사막에 은밀한 폐허가 있을 줄 몰랐군. 이거를 까고 가서 고창 미궁 잘 봐라! 짠! 원래 이게 스탯이 낮을 때는 안 열리는데 스탯을 일정 이상 올린 다음에 오면은 여기가 열리고 이 안에서 철산설령과 은열쇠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쭉 얻은 다음에 안쪽으로 들어가서 요 안쪽에 백마소서풍을 얻습니다. 역시나 이소룡의 항룡 십팔 장을 위해 서리는 이미 잡았습니다. 구급으로 승급! 자, 요렇게 일단 구급이 되었고요. 항룡 십팔 장이 만땅이 되면은 그때부터는 날라댕길 것 같은데, 이제 권장도 있고 권법도 있고 하니까 슬슬 잠깐 상태를 좀 볼까? 어디 보자. 권법이 육십사고 권법은 일단 백 찍었으니까 독술, 의료 이런 거 됐고, 권법만 어떻게 좀 다른 걸로 하나 쓸만한 거 익혀서 항룡장 십 만들고 다른 걸로 익혀서 어, 좌우박 기술 같은 거를 좀 익히면 될 것 같아요. 설교왕은 쓰다가 자꾸 가려서 버렸습니다. 쓰다가 자꾸 화면을 가리고 막 그래서 버렸고요. 자, 지금 상태에서 할 만한 게 백마소서풍도 얻었고 협객행도 얻었겠다. 그리고 발리도에서 또 뺏었고 황룡한테도 갔다 왔고 사조영전도 얻었고 녹정기도 있고, 다음으로 뭐가 좋을까? 벽혈검도 있고 설산비호도 있고, 비호회전이 없나 지금? 아니지, 비호회전이 없을 리가 없는데. 설산비호, 벽혈검, 원앙도 안 했구나. 어, 원앙도랑 또 뭐가 남았나 내가 책을 봐야 알아서. 신조염려 있고, 어, 원앙도, 비호회전 뭐 그런 것들을 찾아야 될 것 같은데. 벽혈검, 설산비호, 녹정기, 오케이. 자, 원앙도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호회전도 없네요. 예, 보니까.
그리고 의천도룡기 큰 거는 그 다음에 그 각 다섯 문파 오악 합병 그거 그 그쪽이 뭐였더라? 아, 그리고 금륜법왕, 어. 여기랑 그 다음에 천용팔부 교봉, 예, 그런 거. 아, 소호강, 오케이. 예, 그것들만 남아있는 것 같아요. 지금 딱 말한 것들이 전부 다죠? 아, 근데 잠깐, 배 또 내가 여기다 안 댔어? 아, 요번에 또 배 어디다 댄 거야? 이래서 자가용을 매번 똑같은 데다 대야 되는데 요번엔 또 내가 어디다 댔지? 이일일 이칠일? 이일일 이칠일? 이쪽인가? 따라단 따라단 따. 배 어디다 댔어? 아, 나 일단 그냥 갑시다. 어차피 오악파를 처부스로 가야 되니까 갑시다. 오악파의 장문인들을 상대를 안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슬슬 장문인들을 싹 잡아줄 때가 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서 장문인 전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딴, 딴, 딴. 어, 어, 얘는 끝났네. 오케이. 약했나 보구나, 당문양. 당문양은 약했나 본지 초반에 끝냈네. 그리고 석파천을 빼고 누구를 넣을까? 아, 나 진짜 석파천을 빼고 마땅히 늘 캐릭터가 없어가지고. 아니, 꼭 오악파, 오악파만 치는 게 아니고 그냥 돌아다니면서 장문인 안 친데라든가 뭐 그런 데 치는 거니까 너무 그렇게, 에, 그거 아닌데요 막 그런, 어, 감상은 좀 접어두시기 바랍니다. 화산파도 일단 대화 이벤트는 봐야 되니까 가서 한번 대화해주겠는데, 이 화산파에도 역시 훔칠 건 훔쳐야죠. 의사라. 상자 잠겨있다. 어, 여기 잠겨있었구나. 남열쇠? 잠겨있으면 열쇠로 열어야, 열어야지. 따란따란. 자하비급 옥진산 지혜과 보제자 금열쇠 획득. 따란딴딴. 웬만한 조언은 어, 제가 모를 법한, 그러니까 새로 추가된 이벤트 또는 제가 막힐 때 어, 이거 뭐 여기서 어떻게 하는 거였더라 이럴 때, 그럴 때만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평소에 에, 제가 원하지 않는 정보는 필요 없습니다. 오악검파 합병한다는 소문이 강호에 무성하게 퍼져 있소. 악장문 생각은 어떻소? <laughs> 이거, 이거 일부러 이렇게 한 거구나. 원래 악불군은 되게 인자하고 잘생긴, 에, 미중년처럼 만들어야 되는데 이건 아마 일부러, 어, 좀 야비한, 예, 그런 인상을 쓴 것 같아요. 제 생각엔. 이백 년 역사의 화산파는 검종, 기종으로 나뉘었소. 한 분파끼리 벌였던 참혹한 결전을 떠올리면 지금도 가슴이 아프오. 천고 이래의 숱한 무림인이 칼 아래 무참히 목숨을 잃었소. 연유를 따지자면 모두 타 문파를 배척하는 마음에서 비롯된 것이오. 강호인들이 문파를 형성하지 않고 모두 한 가족처럼 지낼 수 있다면 각종 유혈 참극도 막을 수 있을 것을, 영웅 호걸들도 비명에 가지 않을 것이며 고아들도 생기지 않을 것이오. 군자검 악장문은 명불허전이군요. 무림 동료들이 악장문과 같은 생각을 가진다면 살생과 원한도 동정을 감출 것이오. 무림 선배들 또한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겠죠.
문파를 배척함이 백해무익이라는 걸 알면서도 왜 없애지 못할까? 수년간 이 문제를 숙고한 결과 며칠 전에야 돌연히 깨달은 바가 있었소. 악장문의 견해는 과연 고묘하오. 다년간 숙고한 결과 성급함이 중요 실책이라는 걸 알게 됐소. 무림이는 하루아침에 계획했던 바를 눈으로 확인하고 싶어하오. 허나 천하의 문파수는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소. 작은 파에서 큰 문파까지 수천 개에 이르는데 각 파가 지니던 역사를 하루아침에 버리라는 건 큰 무리가 아니라오. 큰 무리가 아니고. 숭산파의 좌장문은 왜 오악합병을 주장하지? 좌행선은 야심이 크지. 무림 맹주가 목표일 걸세. 오악검파의 맹주가 된 건 시작에 불과하고 합병한 뒤 스스로 장문이라 주장하여 세력을 넓힌 다음 소림, 무당과 견줄 수 있게 되지 않겠나. 다음에는 곤륜파, 아미파, 공동파 등을 모두 합병한다고 할 걸세. 그런 뒤 무당과 소림사와 함께하여 마교에게 도전하여 큰 적을 제거하겠지. 좌행선의 무공은 절세 고수라 할 수 없거늘 왜 이런 일을 벌이지? 열길 물속은 알아도 사람 속은 모르는 법. 좌행선은 마교를 소탕한 뒤 유아 독존을 오리라 할 거야. 그리고 소림사와 무당을 차례로 제거하겠지. 대사는 무공만으로 성사시키는 게 아니야. 좌행선은 천하 무림을 장악하려는 속셈이군. 야심은 만족할 줄 몰라. 황제까지 꿈꿀지 누가 알겠어? 그런 뒤엔 불로불사의 꿈까지 꾸게 되겠지. 영웅 호걸도 권력 앞에서 무릎을 꿇게 되지. 인생은 일장춘몽인데 왜 연연하지? 좌행선이 무림을 장악하기 위해 얼마나 많은 인명이 희생되겠어? 악장문, 우리가 합심하여 좌행선의 야욕을 막도록 합시다. 음, 숭산대회에서 힘껏 노력해보지. 저도 돕겠습니다. 라고 하고요. 이거 근데 혹시 영호충의 추가 이벤트 같은 것도 있지 않습니까? 왠지 만들어 두셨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영호충의 화산파 추가 이벤트 막 그런 게 있을 것 같은 느낌이라. 그리고 우리 주백통 한번, 아니다, 주백통은 잡지 말자. 딴딴딴딴. 자, 어쨌든 아까 말했던 대로 돌아다니면서 각 파의 장문인들과 문지기들과, 그런데 안 턴 데 있으면 이제 슬슬 다 털 때 됐잖아요. 여긴 숭산파긴 한데 아직 안 열려있죠? 어쨌든 뭐 한번 대사 보고. 미안하오, 지금 바쁜 일로 메인을 받지 않소. 무슨 큰일이 있습니까? 다음 달 보름에 사문파 장문인을 초빙하여 오악 합병일을 의논할 거요. 그렇군요. 용무가 없음 가시오. 라고 숭산파에서는 이제 다른 네 개의 문파를 초대해서 오악 합병을 의논한다 라는 말을 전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소리, 소림은 그냥 넘어가고 쭉 다니면서 장문인들과 문지기들을 쭉 처리하면서 댕기도록 하겠습니다. 딴다라다단 따라다라다라단. 영호충은 이미 충분한 이벤트가 있어서 음 그죠? 아니 딱히 저는 막 어... 뭐라 하는 게 아니고 이것도 만들어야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뭐라 하는 게 아니고 혹시 있나 해서 잠깐 물어봤습니다. 혹시 오해하지 마시길. 왜 안 가고 있지? 라고 하는데 전백광을 잡았기 때문에 이 친구를 받을 수 있잖아요. 받아서 잠깐만 아이템 좀 뺏겠습니다. 약속은 지킨다. 쿨하네. 별말 안 하네. 화타내소도 약재 무상단 사망보라판 퀘스트 경험치는 이소룡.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백짜리 레베신 좋습니다. 따라다라다라단 딴딴. 캐릭터들을 넣었다 뺐다 하면서 아이템들을 받긴 받아야 되니까 이렇게 한번 받아주고 갑니다. 동방불패 또는 전백광 관련 이벤트를 넣어야겠네요. 어, 그런 거 좋죠. 자, 개방 필요 없고요. 개방, 이제 개들이 사는 방이죠. 예, 개방. 여기서 악뢰 객잔. 우리 영호충과 석파천이 있는데 지금 딱히 늘 애가 없거든요. 진짜 늘 애가 없어. 여 캐릭터도 지금 이렇게 악한 루트로 오니까 여 캐릭터들이 다 착해서 그런지 들어온다는 애가 별로 없고, 뭐 정령소, 정령 이런 애들을 넣을 수 있으면 좋은데 어 뭐 호비를 죽였다든가 여러가지 문제가 있어서 안되고, 정령은 이제 인품 때문에 안되고. 따라다라단딴 따라다라단딴 따라단딴 따라단딴 따라단딴딴 따라단딴딴. 어쨌든 영호충을 파티에 넣었습니다. 이 친구가 독구구엄을 갖고 있기 때문에 독구구엄을 익혀주도록 하겠습니다. 구음진격 말고 어딨냐, 역근경 말고 구양진격 말고, 아, 여기, 아 피사원법이구나. 따다단. 이걸 영호충한테 주고, 영호충한테도 칼을 하나 주는 게 좋겠죠? 그렇기 때문에 영호충에게는 금사검 같은 거를 하나 남는 게 있으니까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따단단 따다다단. 예, 그러니까 소용녀도 호감도가 있어야 될 것 같긴 한데, 근데 그럼 또 이제 원작 파괴라서 그걸 넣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따라단. 이 게임에서는 지금 일러스트 바뀐 거는 그냥 다 절세 미남 절세 미녀들만 있는 것 같습니다. 딴단단 따라다라단. 자, 쭉 올라가면서 아까 안 건든 파들을 싹 다 어, 쓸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용녀, 소용녀는 이제 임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안 건드신 것 같긴 한데 너무 이뻐서 아 진짜 뺏고 싶다. 그녀를 뺏겠습니다. 항산파! 여기도 왠지 문, 장문이 잡은 것 같은 느낌인데? 어, 여기 잡았네. 자, 정한 잡았고, 내가 은근히 또 많이 싸웠구나 그래도. 네, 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내가 이거 돌아다니면서 깽판을 많이 쳤네 의외로. 흑목에는 갈 필요 없고. 딴따라다. 아우, 그리고 보니까 얘네한테 져가지고 다시 한번 세이브하고 가서 중양궁 여기서 구척이한테 졌었죠? 구척이도 뭔가 특수 이벤트가 하나 있던 것 같은데? 어, 요즘 나쁜 일을 일삼고 다니는 것 같더구나. 모공을 전수한 건 나의 실수다. 너같이 나쁜 무리는 용서하지 않겠다. 라고 알아 싸우네. 소용녀 남봉왕? 얘는 왠지 구척이는 어, 원작에 맞춰서 세졌으니까 다 써야 될 것 같아.
딴딴딴 다라다라단. 한 이쯤? 요렇게 해서 조금이라도 더 잡고. 맞아요. 여기 얘네들 미쳤었지. 이거 진짜 미친 것 같아. 너무 세. 이 제자들이 너무 세. 그치만 우리에겐 장삼봉이 있다. 봉 중에 봉, 장삼봉. 야, 멋있다. 어, 뭐야, 구척이 죽었네? 구척이 자체가 세진 않구나. 이 진법이 셀 뿐이지 구척이 자체가 센 건 아니었구나. 오. 야, 이거 범위 짱짱 세다, 세다, 넓다. 오, 좋아요. 전투 승리. 누가 죽었지 근데? 무당 구양공, 그리고 이소룡, 장삼봉, 남봉왕, 아자, 영호충, 승급. 어, 말이 없네요. 자, 이렇게 구척이를 무공을 뺏은 다음에 제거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왔을 때 털었겠죠? 분명? 일단 나갑시다. 전진판은 그냥 이걸로 하고 나갑시다. 딴, 단, 따라다라다라단. 예, 저 나머지 애들의 그 진법이라든가 그런 것만 없으면은 문제가 없네. 설모와 집. 자, 얘는 못 받았었죠? 그것 때문에. 그 야한 반지, 야한 이름의 반지. 예, 그거가 없어서 받을 수 없었고, 그건 이제 허죽이 있어야 받을 수 있고, 그리고 또 안 간 데가 없나 이제? 뇌고산이랑 그 다음에 홍칠공이랑 어, 이제 이쪽 위쪽 라인은 대충 다 갔다 온 것 같아요. 제가 빼먹은 데가 있을지 해서 혹시 몰라서 다 한 바퀴 돌았는데, 이제 내려와서 저 아래쪽 라인에 에, 쭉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야한 반지 그거. 딴딴나라단단단 따라단. 자, 이쪽 라인, 이소룡 집으로 가는 길 라인에 있는 에, 문파들을 쭉 건들면서 다니면 될 것 같습니다. 막대 안 쳤었죠, 막대. 맞아. 생각난다. 막대를 안 건드렸었어. 이런 데들도 다 가서 쭉 봐주고. 모래반지 빵야 빵야. 아미파는 아직까지는 안 되죠. 싸움이 안 되는 상태였고, 이거는 예전이랑 똑같고. 어, 뭐라고? 살고 싶으면 어서 가라. 예쁜 낭자들이 어쩌고저쩌고 했는데 저도 다 원작이랑 아마 똑같은 대사일 것 같으니까 일단 넘어가고, 쭉 가다가 딴, 지금 막대만 안 친 것 같다. 왠지 보니까 딱 기분이 막대만 안 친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여기까지 온 김에 얼굴 한번 보고 갑시다. 기억이 안 나서 얼굴이. 얼굴 잠깐만 보고 갈게요. 정령의 집, 정령집.
어, 맞아. 정령이 에리카 닮았네. 예, 맞네. 자, 정령이 딱 에리카랑 똑같이 생긴 것 같아요. 걱정해줘서 고맙군. 그럼 좀 들어오지. 아, 저런 캐릭터 좀 쓰고 싶은데 다음엔 꼭 정파로 가야지. 정령 얼굴이 너무 에리카랑 똑같이 생긴 것 같아. 네, 너무 예쁘죠? 그치만 너무 신세를 많이 져서 저분은 좀 질려요. 따라단단단 딴딴따단 따라단딴딴 따라단딴따다단다라단다라단. 자, 형산파 여기를 안 쳤었거든요. 장, 장문인을. 오면 이벤트. 오, 그냥 동네 할아버지처럼 생겼네. 좌장문에게는 형산파는 오악합병에 절대 응하지 않겠노라고 말하시오. 막장문 다시 생각해보오. 오악합병은 오악검파에게 유익한, 유익한 일이오. 그러면 소림사나 무당파와도 견줄 수가 있소. 형산파의 백년 기업을 끊기게 할 순 없소. 그만 돌아가시오. 유사형이 은퇴하는 건 마교와 연관이 있음을 좌맹주도 눈치채셨소. 오악 동맹의 정을 생각해서 수락하여 주십시오. 깊이 숙고하시고 오악 동맹 대회에 참석하기 위해 숭산에 오십시오. 싫다. 따단다라단단단 따라단단다라단다란. 인삼 지혜과 소환단 비도 따라단단다. 단호박이죠. 예. 요런데도 뭐 새로운 보물상자 같은 걸 추가할 수는 없나 혹시? 그런 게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아니면 저희 침대에 누워있는 엔피씨를 하나 만든다든가. 자, 딱히, 딱히 색다른 건 없는 것 같습니다. 다시 들어와서 영산에 침입하다니 수상한 놈이로군. 좌행선이 보낸 첩자냐? 라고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바로 전투인데 아마 제 생각에 막대는 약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요렇게 역캐릭터들 네 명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확히는 역캐 삼 인방과 소룡이죠. 소용녀가 확실히 피 늘리는 걸 하나 배워야 될 거라 그 십팔 이후 바뀐 그거를 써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배우는 걸 잠깐 뺄까? 막대! 막대 사탕이 생각나게 만드는 막대입니다. 피가 아마 이천 몇이었는지 잘 못 봤는데 병력도법 한번 써주고 막대랑 같이 때리고 소용녀가 못 버티는 건 아니겠지 설마 막대한테? 한 대요, 두 대요. 소룡이가 가서 막대에게 화염도. 그리고 가서 이건 안 닿겠죠? 근데 태극권이 아 아직 십 급이 아니구나. 쓸만한 범위 능력이 없네. 자, 이거라도 죽여야겠죠. 뭐 별 수 없네요. 태극검이 태극권이 이제 어 여기 죽었네. 아, 괜히 왔다. 그럼 이걸로 태극권이 십 급이 되기 전에는 그 원래 쓰던 것보다 약하네. 전투 승리! 이소룡 승급, 아자 승급, 남봉왕 함사사형, 함사팔하형. 다음 달 보름에 있을 대회에 참석하겠다고 좌행선에게 전하거라. 타파 장문인의 의중을 들으러 가겠다. 회풍 나간 검법 획득. 유정풍 사제. 저놈은 숭산파의 첩자일까? 오, 추가대사. 확실합니다. 저런 고수를 초빙하다니 숭산파의 저력이 무섭군요. 그분의 계획대로 진행되고 있군. <laughs> 이게 뭐야. 저, 저 볼 때마다 진짜 그거 같다. 창세기전. 저런 대사들을 깨알로 넣어두셨는데 뭘까 과연? 아마 엔딩에 뭔가 바뀌는 게 있겠죠? 자, 일단 항룡 십팔 장을 만땅을 찍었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했던 대로 우리 소룡녀가, 아, 이거 팔백이네. 조금 아깝네. 한 개만 더 배우고 바꾸자. 자, 소룡이 끝났기 때문에 이제 상태가 지금 권장이 팔십, 아니 칠십삼인데요. 권법이 칠십삼이에요. 그래서 권법을 좀 높일 수 있을 법한 거를 배워서 좌우바퀴술을 익혀야 되는데 뭐가 지금 상태에서 좋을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아직 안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하나를 새로 익혀야 되는데 권이 올라갈 만한 거, 그러면서 그냥 자리만 차지하지 않고 좀 쓸만한 걸 찾아보자. 태극권, 어, 이런 게 괜찮지 않을까? 아, 어, 잠깐만, 아자 다 찍지 않았니? 팔이네 아직도. 음, 뭐가 좋을까? 아, 그래, 철장 좋다. 철장 좋다. 철장. 철장 배우자. 철장. 따라단. 여기 있다. 철장 건보. 아, 좋아요. 이걸로 익히도록 하겠습니다. 단일이긴 하지만 십 급이 되면 범위가 생기겠죠. 이것도. 나가려고 하면 비사형. 유정풍 가족을 납치해서 마교와의 관계를 실토하게 만들까? 필요시에는 그를 죽일 수밖에 없겠지. 살인 계획을 세우다니 그러고도 동맹을 맺었다고 할 수 있느냐? 우리의 계획을 엿들었군. 어, 입을 막아줘야겠군. 우리의 원망 마라. 죽이자! 라고 합니다. 역시 여캐릭터. 아, 너무 이뻐. 따라다라단 따라다단단. 어디 있는 거야? 자, 여러분들은 현재 의천도룡기 외전 개조판을 보고 계십니다. 아주 재밌는 개조판. 숭산 제자, 이 원숭이들. 아, 너무 이뻐. 너무 아름다워. 자, 가서 소룡이가 가서 막타 칩시다. 화염도 무당 성공했고, 그 다음에 이제 드디어 바꿀 수 있게 됐습니다. 소용녀를. 퀘스트 경험치 이소룡. 순정녀의 표본인 듯. 아, 너무 이뻐요. 철장건보 이 급. 네, 소룡녀는 임자가 있어서 호감도 캐릭터가 아닙니다. 아쉽게도. 자, 아까도 말했다시피 체력을 높이기 위해서 어디 보자. 여기 이 어딨냐. 십팔 리우가 여기 있다. 나한 복마 신공, 이거를 우리 소룡녀에게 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딴딴. 전에는 토, 아, 통통녀였는데, 예, 그죠? 통통녀였지. 그리고 이제는 오악검파를 다 쓸었으니까 숭상하자. 이 오악검파 같은 경우는 설명을 잠깐 하자면은 숭산파에서 합병을 제의를 하는데 얘네들 다 안 받는다고 해요. 근데 이제 이소룡이 그때 타이밍에 와가지고 장문인을 이기니까 원래 무림은 힘이잖아, 힘. 그래서 숭산파에서 이소룡을 보내서 숭산파에서 보낸 제자다 라고 생각해서 그래서 졌으니까 이제 참여를 하겠다, 네, 그런 말인 건데 조금 음, 어, 설정이 좀 이상하긴 하지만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장문인들이 숭산파의 합병에 참여하겠다, 뭐 그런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당 지나서 쭉 가면은 요 라인에 숭산파가 있죠. 소룡녀만큼 예쁜 캐 있어요? 없습니다. 아, 제일 이뻐요. 제일 이쁩니다. 자, 이걸 어쩔까? 영호충을 어쩔까? 잠깐 빼자. 그래, 잠깐만 빼자. 조금 쓰지도 않으니까 잠깐 빼자. 따라단 따라단. 아니면 영호충에 추가 이벤트가 있을... 아니, 그냥 가자. 숭산파. 미안하오. 오악합병 일을 의논할 거요. 영무가 어? 한, 하나 안 갔어. 어디지? 내가 안 간 문파가 하나 어딜까? 잠깐만. 나 안 간 문파 있어? 다 가지 않았어? 태산파. 아, 태산. 아닌데? 태산에 그, 그놈 잡은 것 같은데? 여기서 위로 가서 여기 위죠. 제일 위 끝에 길 끝나는 곳. 길 따라 쭉 가다 보면은 길이 마지막에 끝나는 이곳인데 여기 하도 구석이 있다 보니까 여기를 빼먹었나 보다. 태산파. 소엽, 태산에 무슨 일로 방문한 거요? 옛말에 태산에 오르면 천하가 작아 보인다고 했는데 정말 맞소이다. 맞는 말이오. 태산파를 창시한 이래 제자가 되겠다며 찾아온 인재가 부지기수였소. 소엽도 스승을 모시러 온 거요? 하하하, 스승을 삼아? 당신이 날 스승으로 삼는다면 말이 되겠군. 오늘은 기분이 좋으니 특별히 선심 써서 그대를 제자로 삼겠다. 건방진 놈이군. 뭘 믿고 큰소리 치는지 시험해보마. 상대주지! 라고 합니다. 남의 파에 가서 깽판 치는 인성 쓰레기, 인스. 아, 너무 이뻐. 아, 어쩜 이렇게 이쁠까, 소용녀. 아, 너무 이뻐. 어, 뭐야, 남아있네? 어, 항룡 십 장으로 죽어라. 아, 육백 좋습니다. 소용녀 승급.
딴, 딴, 딴. 자, 철장을 위해서 역시 이소룡에게 주겠습니다. 전투승리 백짜리 철장 건보 삼 급 좋습니다. 삼 급이면은 이거 그냥 십구까지 쭉 찍을까? 아니면은 중간에 끊을까? 팔십팔, 오케이. 어, 그리고 여기서 이제 초대장이 나오죠. 옥진산, 약재 지혜과 비도, 그리고 금문세수 청첩, 이게 나오는데 이거를 보통 쓰는 경우가 잘 없죠. 저 뭐 안 쓴다고 얼마나 내려간다고 보통은 저걸 잘 안 쓰죠. 그리고 쭉 돌아다니다가 털만한 건 다 털었죠? 오케이, 좋습니다. 무슨 일로 태산에 왔소이까? 그대 제자가 당신의 삽으로 사물하기에 실력을 구경하러 왔다. 말버릇이 건방지군. 버릇을 고쳐주마. 라고 아주 싸가지가 반발아 먹었죠, 우리 소룡이.